노트북 삼 종 세트 고성능 노트북으로 작업의 효율을 높이자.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일삼사공 피 씨피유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 속도를 제공합니다. 사십 점 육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은 문서 작업 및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단 일 점 일구구 킬로그램로 이동이 간편하여 학습용 또는 사무용으로 적합합니다. 또한 스노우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더블유아이엔 일레븐 홈 운영체제가 사전 설치되어 있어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Pro 십육 코어 Ultra5 인텔 Arc입니다. 이 노트북은 사십 점 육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을 자랑하면서도 무게는 단 일 점 이 킬로그램에 불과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강력한 코어 울트라 파이브 씨피유와 인텔 Arc 지피유가 탑재되어 있어 그래픽 작업이나 멀티태스킹에서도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출시된 이 제품은 윈도우 십일 홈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초기 설정 또한 간편합니다. 에센스 화이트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LG전자의 기술력이 담긴 이 제품은 업무용, 학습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가볍고 강력한 성능의 LG 그램 프로를 만나보세요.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Pro 십칠 코어 울트라 오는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가 돋보이는 노트북입니다. 십칠 인치의 넓은 화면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무게는 단 일 점 삼 킬로그램로 휴대하기에도 용이하며 인텔 Arc 지피유와 코어 울트라 파이브 씨피유가 탑재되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신 윈도우 일레븐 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더하고 유에스비-C 충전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